안녕하세요. 이삭이 블레셋 사람들과 부딪힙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이삭이 그 땅에 곡식을 심고 그 해에 백 배를 거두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이곳에서 목축과 농사를 겸했던 것 같습니다. 농사에 익숙지 않았던 유목민이며 그 땅의 토지를 잘 파악하지 못한 이주민이었음에도 씨를 처음 뿌린 그 해에 일반적인 사람들이 수확하는 것보다 무려 두 배 내지 네 배나 많은 백 배의 수확을 거두었다는 것은 이 땅을 떠나지 말라 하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백 배의 수확이란 마태복음의 씨 뿌리는 비유에서 나온 것 같이 성경적으로 최고, 최대의 수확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최고, 최대의 은총을 베풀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십오 절 블레셋 사람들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 아브라함의 종들이 팠던 모든 우물들을 막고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 과거 아브라함은 그랄에 머무는 동안 자신의 종들을 시켜 우물을 팠고 그 우물의 땅값을 정식으로 블레셋 사람들에게 지불함으로써 자신의 소유를 삼았었습니다. 따라서 그 우물들의 소유물은 당연히 아브라함의 상속자 이삭에게 있었습니다. 막았다는 것은 우물을 아예 못쓰게 만들어버렸다는 뜻입니다. 메웠다는 것은 반복법을 사용해서 블레셋 사람들의 부당함을 표현합니다. 생명처럼 여기던 우물을 고의적으로 막고 흙으로 채워버리는 행위는 상대방의 재산권을 침해하는 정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영역을 떠나라는 경고였으며 전쟁까지 불사하겠다는 선전포고였습니다. 십칠 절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거기서 살았습니다. 이삭의 마음속 분노에 대해서는 생략한 채 단지 떠난 사실만을 기록함으로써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결과적으로 화평을 도모한 이삭의 온유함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랄 골짜기는 블레셋의 직접적인 영향권에서 벗어난 곳입니다. 골짜기는 와디라고 불리우는 급류가 흐르는 골짜기란 뜻으로 겨울 우기 시월에서 사월에만 급류를 형성하는 골짜기를 말합니다. 진을 치고 거기 살았다 계속법으로 쓴 것은 당시 이삭이 큰 곤경 가운데서도 동요하지 않고 자신이 행할 일을 꾸준히 해나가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십팔 절 이삭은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의 때 팠다가 아브라함이 죽고 난 후 블레셋 사람들이 막아버린 우물들을 다시 파고 자기 아버지가 지은 이름들을 다시 붙였습니다. 원문으로는 이삭이 돌아왔다, 그리고 팠다 하고 돌아왔다는 슈브 동사를 썼습니다. 이 같은 행동으로 이삭은 아브라함의 언약의 계승자임을 입증합니다. 자기 아버지가 지은 이름들을 다시 붙였다는 것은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삭은 그 우물에 대한 자신의 권리를 확실히 드러낸 것입니다.
이십 절 그런데 그랄의 양치기들이 이삭의 양치기들과 싸우면서 말했습니다. 이 물은 우리 것이다. 이 때문에 이삭은 그 우물을 에섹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이 이삭과 싸웠기 때문입니다. 에섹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다툼이 아니라 억압받고 무례하게 취급당하고 끝내 강탈당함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이삭이 억울해서 마음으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우물을 파자 물이 터졌다는 것 자체가 축복인데 정당하게 얻은 우물을 빼앗겼으니 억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십일 절 이삭의 종들이 다른 우물을 팠는데 그랄의 양치기들과 다시 그 우물 때문에 싸웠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 우물을 싯나라고 불렀습니다. 싯나는 에섹보다도 강도 높은 표현입니다. 싯나는 대적이란 뜻의 시트나입니다. 시트나는 사탄과 어근이 같습니다. 두 번째 우물을 파려는 이삭에게 그랄 목자들이 대적과도 같이 악의적으로 강력하게 도전해왔음을 잘 보여줍니다. 이십이 절 이삭이 그곳에서 옮겨 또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이번에는 아무도 싸움을 걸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 자리를 넓게 하셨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하며 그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했습니다. 이곳은 브엘세바 남서쪽 약 삼십 킬로미터 위치에 있는 와디 루하이베로 추정됩니다. 오늘날도 르호봇과 비슷한 빌 로헤베라는 이름의 우물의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 르호봇은 물질적이고 세상적인 이익을 위해 다투지 않고 끝까지 화평을 추구하며 양보한 온유한 심령을 지닌 자의 신앙 고백적인 이름입니다. 당시 우물가에서의 다툼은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두 번이나 우물을 빼앗긴 후에 물이 나올 희박한 곳에 가서 우물을 팠는데도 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육적인 다툼을 피해 다니며 우물을 팠는데도 샘이 터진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삭이 배운 것은 하나님의 지경은 사람의 지경을 뛰어넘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삭의 신앙이 자라난 것입니다. 이삭의 영적 안목이 넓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이 배우면서 간 신앙의 길을 이삭도 배우면서 갑니다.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 에섹과 싯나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지경을 넓히시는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우물을 새로 파거나 다시 파는 일은 힘든 작업입니다. 계속 파게 하는 힘은 갈급함에서 나옵니다. 이 과정에 대적의 저항이 있습니다. 원수가 막고 흙으로 메운 우물은 청소해야 합니다. 아버지가 남긴 유산을 다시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싸움을 감당하며 파놓은 우물들을 우리 자녀들이 다시 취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